이게 보통 하는 젓가락질 아니에요, 이게. 근데 이게 안 잡혀요. 힘이 안 들어가요. 하나님한테 이제 제 할 일 다 끝났고 제가 신경외과 의사로서는 더 이상 할 것도 없는데 이제는 빨리 저를 데려가십시오. 이렇게 여기 고생하면서 살려니 정말 하늘나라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투로 기도를 많이 했어요. 그걸 한마디로 얘기해서 지금의 삶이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거죠. 그때까지만 해도 내 자신이 환자라는 걸 받아들이지를 못한 거예요. 이름은 박춘근이고요. 저는 1984년부터 약 30년간을 가톨릭 의대 부속 서울성모병원 신경외과에서 교수직을 맡아서 교직을 수행하다가 2023년 은퇴하고 그 이후부터 가톨릭 의대 신경외과 명예교수로 있는 중입니다. 신경외과 의사 중에서도 좀 특이하게 척추만을 치료하는 그런 직을 맡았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디스크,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그러죠. 그 밖에 척추암, 척추종양, 퇴행성 협착증 여러 가지, 그다음에 외상성 척추 골절 이런 척추 질환을 주로 진료하였습니다. 대개는 본인이 파킨슨이라고 그러면서 오시는 분들은 없고 가족들이 모시고 옵니다. 왜냐하면 요새 좀 행동이 점점 느려지기 시작하고 발 걸음걸이가 좀 짧은, 그러니까 종종걸음이 돼버리죠. 몸이 앞으로 이렇게 구부러지면서 온몸이 행동이 굉장히 느려지는 거예요. 근데 대개 이제 올 때는 그런 행동으로 오지 다른 증상을 거의 얘기 안 해요. 주로 그렇게 해서 옵니다. 그러면서 중심을 못 잡고 자꾸만 넘어지려고 그런다. 그게 주로 모시고 왔을 때 증상입니다. 요새는 파킨슨병이 많이 알려졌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이 모시고 가봐라, 모양을 보니까 파킨슨 같다, 그래서 오시는 분들이 많고, 아니면은 전혀 내용을 모르고 왜 이러시는지 모르겠다 그러고 모시고 오는 수도 있고, 왜냐하면 전부들 연령이 많은 그룹이기 때문에 가족들이 모시고 오는 경우가 더 많죠. 저는 걷는 걸음걸이가 좀 느려지고 오른쪽 팔다리의 운동이 조금씩 왼쪽에 비해서 떨어지는 것 같고, 그러면서 오른쪽 어깨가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정형외과에 가서 frozen shoulder라고 그러죠. 하여튼 오른쪽 어깨가 아파서 정형외과 치료를 받았는데 몇 개월 동안 무슨 치료를 해도 좋아지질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형외과 선생님이 내 행동이나 이런 걸 이제 전체적으로 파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저보고 신경과에 한번 가서 진찰을 받아보시는 게 어떻겠냐. 그 이전에도 터키 의사인데 저랑 아주 가까운 의사가 있어요. 근데 그 부인이, 저 친구는 신경외과지만 그 부인은 신경과 의사예요.
자주 외국의 학회에 가면 만나는데 그 부인이 저를 좀 보자고 그러더니 제가 보기에는 닥터박이 조금 파킨슨 같은 모양을 보인다. 한번 가서 진찰을 해보는 게 어떠냐. 그리고 제가 펠로우 때부터 쭉 키워온 그 조 교수가 있는데 저의 방을 찾아오더니 교수님 혹시 파킨슨 병이 아닌지 모르겠으니까 제가 파킨슨 약을 드릴 테니까 이거 잡숴보시고 좋아지면 파킨슨 병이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알아보시는 게 어떻겠습니까? 느닷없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나는 뭐 이제 나중에도 얘기하겠지만 도저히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파킨슨 병이라는 그 병을 저도 잘은 몰라도 알고 있는 한도 내에서는 외과 의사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병이 아니거든요. 파킨슨 약을 나한테 주면서 이걸 먹고 좋아지면 파킨슨 병일 테니까 신경과 가서 진찰을 받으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신경과로 정형외과 의사의 권고가 있어서 갔더니 단박에 <laughs> 파킨슨 같다고 빨리 그 영상 검사를 하자. 핵의학과라는 게 있어요. 핵의학과, 영상의학과에서 파생되는 건데 거기서 이제 동위원소 검사를 하거든요. 그걸 PET라고 그러고 PET로 CT를 찍는다 그래서 PET-CT라고 그러는데 그 PET-CT의 그 진단율은 95%예요. 그건 거의 확실한 거예요. 내 왼쪽 뇌에 도파민이 눈에 띄게 줄었다. 그 결과가 딱 나온 거예요. 그래서 확진이 돼버렸죠. 그래서 진단이 된 겁니다. 진단이 된 다음에 내가 돌이켜보니까 사실 많이 후회했죠. 내 아집 때문에 일종의 병 욕심이지 아닐 거라는 거 가정하에 자꾸만 나는 딴짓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그러고 돌이켜보니까 걸음 걷다가 넘어진 적도 있고, 근데 사실 성인 남자가 걷다가 넘어지는 일이 흔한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걸 여러 번 넘어지고, 그 다음에 손도 좀 약간 떨리는 듯한 기분이 들고, 그 사람들이 지적한 것들이 내 자신이 확인해 보니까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내가 너무 편견을 갖고 있었구나 하는 걸 느꼈죠. 한마디로 얘기하면 사형 선고예요. 사형 선고. 제가 이 내용에 대해서 쓴 책이 있는데 그 책에 뭐라고 썼냐면, 독수리 새끼가 절벽 꼭대기에 둥지를 틀고 이제 알에서 깨어나서 엄마가 갖다 주는 음식 먹고 이제 다 컸어요. 첫 번째 이제 날아가려고 딱 비상을 준비하고 있다가 여러 가지 기류 이런 게 좋아 보이니까 날개를 펴고 기류를 타고 올라가는데 갑자기 거센 바람이 몰려와서 날개가 부러지면서 아래로 떨어지는 그런 기분이죠. 왜 그러냐면 그 당시 제가 약 10년 전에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척추성형술이라는 골절 환자에게 통증을 없애주는 치료법을 발견해 갖고 우리나라에서 처음 소개한 적이 있어요. 그 이후부터 이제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했는데 그 환자들이 엄청나게 오는 거예요. 한 달에 한 200명씩 수술할 때도 있고. 그러는데 이제 한 10년이 지나서 세계적으로도 많이 알려져 갖고 세계 회장까지 했어요. 척추 관련. 2020년에 진단을 받았는데 2019년에 세계 회장까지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정말로 확 앞이 탁 터진 거죠. 근데 1년 만에 파킨슨으로 진단을 받았으니까 그 심정이라는 거는 뭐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죠.
예후는 합병증이 생기지 않는 한 나이 든 사람하고 비슷하게 살다가 죽습니다. 문제는 고생고생하다 죽지. <laughs> 그게 문제예요. 몸을 제대로 못 쓰니까. 저는 지금의 속도면은 우리가 보통 이제는 100살까지 산다고 그러잖아요. 그럼 제가 지금 73세인데 27년이죠. 27년 안에 완전한 치료법이 개발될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앞으로 파킨슨 되시는 분들은 그렇게 너무 비관적으로만 생각할 건 아니에요. 동물 실험도 하고 일부 사람에서도 증상이 나왔는데 이거를 제대로 지금 스타디가 된 게 하나도 없어요. 그냥 가능성이 있다 이것만 알고 있지 이게 정말로 좋은 방법이다라고 결정된 게 없어요. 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서 뭐 다른 이 증상 치료에서도 뭐 있지만 예후에서도 희망을 갖고 있어야 돼요. 원인은 이게 우리가 보통 영어로 Parkinson's disease라고 하고 그 앞에다가 idiopathic이라는 말을 써요. Idiopathic. 그게 뭐냐면 원인 모르는, 원인을 지금까지도 몰라요. 병리적인 변화가 일어나기 때문에 그 변화를 일으키는 원인을 찾아야 되는데 원인을 모르니까 치료 방법이 없죠. 젊은 환자들 얘기가 하고 싶은데 저도 사실은 젊은 환자에 속해요. 50대 후기에 생겼으니까 60도 안 돼갖고 환갑도 전에 발생했으니까 지금 몇몇 논문들에 보면 젊은 사람들의 그 파킨슨 씨병의 원인이 스트레스가 아니냐라는데 강조를 하고 그거에 대해 연구한 논문들이 몇 개 있어요. 젊은 사람들한테 퇴행성이 일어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스트레스도 퇴행성을 촉진시키는데 역할을 할 거다. 그 다음에 도파민의 분비에도 장애를 주고. 그래서 저는 제가 파킨슨 병을 앓게 된 원인 중에 하나가 그 당시 그 10년 동안 엄청나게 바쁘게 지냈거든요. 정말 식구들하고는 해외 학회 갈 때 무슨 수를 쓰든지 돈을 준비해 갖고 식구들 표까지 사서 한번 학회나 갔다 오면 서울에서는 한 번도 내가 10년 사이에 제대로 된 여행을 가본 적이 없어요. 해외 학회 할 때나 같이 나가면 나갔지. 그 정도로 일에 워커홀릭, 스트레스, 정말 스트레스가 많은, 영어로 얘기하면 stressful life를 지냈죠. 그게 나는 하나의 원인일 거다 그렇게 추정을 하기 때문에 그 스트레스 얘기를 제가 강조하는 겁니다. 실제로 지금 옛날보다는 파킨슨 환자들이 많이 늘은 것 같지 않아요? 옛날엔 파킨슨이라는 거 잘 알지도 못했잖아요. 이게 주요 증상이 제가 지금 말하는 거 보면 전부 운동하고 관계된 얘기들이잖아요. 이게 운동 증상하고 비운동 증상이 있어서 사람을 많이 헷갈리게 해요. 그래서 운동 증상으로는 우리가 이제 대표적인 게 뭐냐면 손 떨리는 거, 진전, 그 다음에 경직이 온다고 그러죠. 경직이 오기 때문에 이제 잘 천천히 움직이거나 뭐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뭐가 있냐면 그 몸의 중심을 잘 못 잡아요. Postural instability라고 해서 자세 불안정증. 그 다음에 뭐냐면 운동 이상. 우리가 경직 때문에 천천히 움직이는 거, 글씨 같은 것도 잘 못 쓰는 거, 운동 이상이 생기죠. 그래서 그 네 가지가 운동 증상이 주 4대 운동 증상이고, 그 외에도 연하장애, 구음장애, 또 수족, 그다음에 경추, 요추, 척추 deformity라고 해서 형태 변화, 이런 하여튼 운동하고 관련된 많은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 다음에 비운동 증상에는 뭐가 있냐면 변비, 소변장애, 요실금뿐이 아니고 절박뇨라고 그래서 오줌이 마려운데 참지 못하는 거, 빈뇨라고 그래서 소변을 너무 자주 보는 거, 밤에 잠을 못 자요. 한 30분, 40분 간격으로 일어나서 화장실 가야 돼요. 그 다음에 치매, 우울증, 이런 여러 가지 운동하고 관련 없는 수면장애에서는 REM이라고 그래서 REM sleep이라는 게 있어요. Rapid Eye Movement. 눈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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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는 건데 그걸 REM이라고 그러고 REM 수면장애가 있는데, REM 수면장애는 자다가 잠꼬대를 막 소리를 꽉 지르고 막 일어나려고 그러다가 낙상을 하고 그런 문제가 생기는, 파킨슨하고 무슨 관계가 있을까 하겠지만 도파민이 분비가 안 되면 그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운동 증상, 비운동 증상 두 가지가 있다는 거를 꼭 기억하셔야 돼요. 확진이 되잖아요. 이미 갖고 있던 비운동 증상이 있어요. 근데 그거를 모르는 거죠. 모르고 이제 저도 전구 증상이 두 가지가 있었어요. 변비. 변비는 한 확진되기 한 4년 전부터 있었어요. 그것도 그냥 이상한 간단한 변비가 아니고 외국에 학회를 갔는데 학회 가기 전부터 변이 안 나왔어요. 근데 학회 가서 한 3, 4일 있는데 중간에 변이 나올 것 같아서 화장실 갔는데 이게 딱딱해서 하여튼 뭐 좀 더러운 얘기지만 항문에 이게 걸린 거예요. 나오지를 않아요. 어떻게 하겠어요? 병원에 응급실로 가겠어요? 아니면 호텔에서 꼼짝달싹도 못하고. 제가 손으로 파냈어요. 그 뒤를. 그리고 그 막힌 거를 뚫으니까 그때 변이 나왔어요. 그런 정도로 변비가 심해요. 매일매일 그런 건 아니고 한 달에도 그런 일이 매일 있으면 큰일이죠. 몇 달에 한 번씩 그런 아주 심한 건 오고, 평소는 항상 변비고 보통 3, 4일에 한 번씩 변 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었냐면 수면장애, 렘 행동 수면이 장애가 와서 자다가 퍼뜩 일어나서 나가다가 넘어져 갖고 얼굴을 찢어져서 응급실로 가서 꼬맨 적도 있어요, 밤에. 근데 그런데도 파킨슨이라는 건 꿈에도 생각 안 했어요. 이제 제가 이제 솔직히 말씀을 드리면 신경외과 의사는 두 번 기회가 있어요. 파킨슨에 대해서 그 경험을 할. 첫 번째는 대학생 시절에. 대학생 시절 신경외과나 신경과를 공부할 때 파킨슨병을 배워요. 근데 그때 뭐 배우는지 아세요? 아까 얘기한 4대 증상 그런 거 얘기하지 비운동 증상에 대해서 한마디도 얘기를 안 해요. 전구 증상이 있다는 얘기도 난 못 들었고, 하여튼 근육이 도파민 때문에 뻣뻣해져 갖고 생긴다. 경직이 와서. 그 정도로 단편적으로 끝나요. 레지던트 때도 볼 수가 있는데 레지던트 때는 신경과에서 치료를 하다가 치료가 안 된 경우 이제 특별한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이제 저희들한테 신경외과로 보내는데 1년 동안에 우리 카톨릭 의대에 신경외과가 한 7군데 있거든요. 그 부속병원들에.
1년에 몇천 명을 수술하는데 파킨슨 환자는 한 30명 수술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레지던트 4년을 해도 파킨슨 환자 한 명 만나기가 쉽지가 않아요. 수술하는 것도 보기도 어렵고. 그러니까 운이 좋으면 모르는데 좋아도 자기가 알아야 물어봐서 그 환자가 저런 증상이 있는지 없는지 아는데, 본인이 대학 때 배운 거라고는 4대 운동 증상밖에 모르니까 그거나 물어보고 있다고 그러면 아, 이건 맞네. 그리고 파킨슨 진단명 쓰고 이런다고. 이게 헛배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전문의가 돼서 이런 환자를 봐도 제대로 보질 못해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교육의 맹점인지 모르죠. 그러니까 나도 내 병을 몰랐으니까 전구 증상이라는 걸 나중에 진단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전구 증상이 그거 외에도 우울증, 소변장애 뭐 이런 것들이 함께 같이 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50대가 넘은 사람 중에서 그런 전구 증상이 2개 이상 있을 때는 파킨슨을 의심해라. 이게 이제 요새 나오는 논문에서 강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자기 몸에 지금 얘기한 그런 비운동 증상이 이상하게 2개 이상 있는 것 같다. 지금 예를 들어 그렇게 느끼는 분들은 빨리 신경과로 가셔서 진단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비교적 경직이 없어요. rigidity라는 비교적 잘 움직이거든요. 그런데도 신경과로 가서 세밀하게 검사해 보니까 cogwheel rigidity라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시계가 똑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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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잖아요. 그러려면은 그 안에 있는 톱니바퀴들이 이렇게 걸려서 가는 거죠. 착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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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리잖아요. 손을 움직여 보라 그러면 가다가 걸려요, 이렇게. 근데 그게 나는 거의 없었는데 세밀하게 보더니 나한테 나타난다고 그러더라고. 그런 식으로 세밀하게 보면 나타나고, 그 다음에 그런 일이 다시 살펴보니까 집에서 한번 넘어지는 일이 그동안에 몇 번씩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밖에 나가서도 뭐 공항 같은 데서도 막 급히 가다가 나가 넘어지든가 그런 행동하면서 일어나는 운동 증상들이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뒤에서 소리가 나잖아요. 그러면 무슨 소린가 그러고 이렇게 뒤를 돌아보는데 순간적으로 중심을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그냥 앞으로 확 넘어지면서 옷장에 귀를 부닥쳐서 귀가 찢어져서 꼬맨 적도 있고, 그 다음에 옷을 갈아입을 때 옛날엔 서서 착착착 갈아입었는데 옷 갈아입기가 힘든 거예요. 몸이 쓰러져 갖고. 그러니까 앉아서 옷을 갈아입고. 그게 가장 좋은 예죠. 비교적 치료하면서 본다면 한 4기 정도로 나누는데, 처음에는 전구 증상만 있는 경우, 초기 직전이고, 초기는 이제 약을 먹어서 증상이 아주 좋아지고 정상 비슷하게 지낼 수 있을 정도로 좋아지는 허니문 시기, 그게 초기고, 그 다음에 허니문이 끝날 때쯤 되면서부터 여러 가지 증상이 나오기 시작해요. 예를 들면 걸음걸이가 이상해지고 앞으로 구부러지고 넘어지고 뭐 이런 증상들이 이제 많이 발생하기 시작하거든요. 그러면 그게 중기가 되죠. 그 다음에 말기가 이제 그런 것들이 고착화되는 거예요. 치료될 거는 치료가 되는데 치료가 안 된 것들은 이제 점점 점점 더 심해지거나 고착화되거나 이제 자기 것처럼 돼버리는 거죠. 그래서 생명을 마칠 때까지 가는 거예요. 심한 증상이 악화돼 갖고 돌아가시는 분도 있고, 그냥 견딜 만한 증상이라 그냥 갖고 살다가 돌아가시는 분도 있고, 여하간에 증상은 계속 있습니다. 어떤 증상이든 남아있어요. 완치될 수는 없어요. 지금 현재 제가 증상이 확 나빠진 게 코로나를 걸렸을 때예요. 코로나 시절에 한 2년을 안 걸리고 잘 버텼어요. 그 병원에 그때는 제가 근무를 했는데 민간병원에 그 환자들을 보고 수술을 내가 직접 안 하더라도 수술방 들어가서 이렇게 얘기도 해주고 그러면서 환자를 봤는데, 그다음에 걷는 것도 그냥 걸을 때도 있었고 지팡이를 짚고 걷는 한이 있어도 휠체어는 안 탔어요. 근데 코로나 걸린 다음에 한 점점 점점 증상이 좀 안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거기 운동 증상 중에 뭐가 있냐면 보행 동결이라는 게 있어요. 보행 동결. 걷다가 우리 얼음 그러면 꼼짝 못하고 이러고 있죠. 애들 장난해. 그냥 몸이 얼어버리는 거예요, 갑자기. 그러니까 꼼짝을 못해요. 그러면은 그게 왜 그러냐면 근육이 경직이 와서 그러거든요. 점점 점점 경직이 심해지면은 다리 통증이 오기 시작하고 앉아야 되는데 앉을 데도 없고 그러면 그냥 쓰러져야 돼요. 그런 일이 제가 그렇게 심하게 안 나타났었는데 코로나는 그렇게 한 3일 동안 헌신이 불편하면서 그런 대로 잘 버티고 일어났어요. 그래서 뭐 이제 이렇게 가볍게 끝나나 보다. 지금 힘들었지만 한 3일 정도 고생하고 끝났는데, 그리고 한 일주일 지난 뒤에 동결이 왔는데 도저히 못 걷겠는 거예요. 주로 어떤 데서 일어나냐면 화장실 갔을 때 여러 가지 무슨 변기도 있고 뭐도 있고 이러니까 그걸 피해 가야 되잖아요. 판단을 못 내리겠어요. 어디를 짚고 가야 내가 저기를 갈 수 있을까? 그걸 생각하는 동안에 몸이 굳는 거예요. 예를 들면 길을 걷다가도 돌 많고 울퉁불퉁하고 사람들 많이 앉아있고 이러면 통과를 못해요. 내가 어디로 가야 할까? 그래야 안 넘어지고 잘 갈 수 있나? 그거를 판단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 있으면은 프리징이 돼갖고 결국엔 다리가 아파서 견디지를 못해요. 쓰러져요. 그런 경우는 빨리 와서 사람들이 잡아서 어디 편한 데 가서 앉히면은 풀려요. 그런 일이 그날따라 두 번이나 있었어요. 근데 내가 그걸 이겨보려고 온몸에 힘을 썼어요. 다리에도 힘쓰고. 한 두 번인가 세 번을 그러니까 wearing off라는 것도 있어요. 운동 증상 중에. 그거는 쇠진하는 거예요. 쇠진. 무슨 일을 당해도 손가락 하나 까딱을 못해요. 그냥 완전히 굳어버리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자주는 안 일어나도 가끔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거의 쇠진까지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힘을 굉장히 많이 쓰고 저녁 때 자는데 굉장히 피곤하더라고. 아침에 일어나려고 그러는데 다리가 안 움직이는 거예요. 전혀 안 움직여요. 그래서 나는 아, 이제 하나님이 날 데려가시나 보다. 그리고 딸하고 사위하고 손녀까지 다 불렀어요. 손자, 손녀까지. 근데 다 왔더니 다리가 약간씩 움직이기 시작해. 좀 큰일이 있는 것 같으니까 병원으로 가자. 그래서 응급실로 해갖고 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그 이후부터 그거를 회복하는데 지금까지도 걸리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마음 놓고 지팽이 짚고 걷기도 힘들어요. 그 대신에 보행 동결이나 쇠진 같은 거는 이제 거의 안 나타나긴 하는데 그때 상당히 상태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걸어 다닐 수는 있어요. 근데 휠체어 타는 게 안심이 되죠. 제가 그 책에도 써 있는데 striated hands라고 손에 deformity가 와요. 변형이. 그러면서 힘이 좀 떨어지고, 그래서 그렇게 잘하던 젓가락질을 잘 못해요. 그러니까 뭐 젓가락질을 하는 거 보여드릴까요? 저기 외과 의사가 젓가락질을 못하면 돼. 이게 보통 하는 젓가락질 아니에요. 이게. 근데 이게 안 잡혀요. 힘이 안 들어가요. 그래서 나는 어떻게 먹냐면 이렇게 먹어요. 그래서 한정식 가면 내가 달라고 그러지 않아도 내가 조금 이렇게 식사하는 거 보면 옆에 웨이트레스가 와서 포크 갖다 드릴까요? <laughs> 이 정도는 돼요, 이 정도. 근데 이거는 안 돼요. 이게 정식으로 하려면 이렇게 해야 돼요. 이거는 좁아지지 않아요. 제 심리 상태를 표현하면 두 가지로 크게 얘기할 수가 있어요. 처음에 허니문을 지나서 이제 증상이 막 나타나기 시작할 그때까지가 한 과정이고, 사실 제가 교회에서는 교회를 다니는데 교회에서는 장로고 열심히 믿어야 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한테 이제 제 할 일 다 끝났고 제가 신경외과 의사로서는 더 이상 할 것도 없는데 이제는 빨리 저를 데려가십시오. 이렇게 여기 고생하면서 살려니 정말 하늘나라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 투로 기도를 많이 했어요. 그걸 한마디로 얘기해서 지금의 삶이 만족스럽지 못하다는 거죠. 그때까지만 해도 내 자신이 환자라는 걸 받아들이지를 못한 거예요. 환자이라는 그 사실이. 그런데 이제 증상이 막 나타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그때그때 치료하면서 느낀 거는 내가 아무 일 없이 지내는 게 아니고 증상이 나타날 때마다 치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온다는 거를 깨달았어요. 그러면서 이거를 나 혼자만 알 게 아니고 지금 의사들도 사실은 잘 몰라요. 어느 과정에서 어떤 증상이 나오고 증상이 나오면 환자가 어떻게 느끼고 그런 걸 자기가 당하지 않았는데 어떻게 알아요? 환자가 말을 안 해주면. 그 다음에 또 하나는 환자로서가 아니라 의사로서 내 병을 본 거지 내가 환자의 입장에서 나 자신을 보지 않았다는 거를 깨닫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마침 그때 제 큰딸 소은이가 저한테 만날 때마다 얘기하는 거예요. 아빠는 어떻게 그 귀중한 시간을 그냥 까먹고 있냐고. 이런 거를 지금 아빠 상태를 잘 표현해서 책으로 내면 어떻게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지 않겠냐. 그런 거를 한번 생각해 보라고. 근데 그 말이 피부에 닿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내 병을 정리를 해보니까 외국에서 나온 파킨슨 병에 관한 그 논문들하고 들어맞고 그 사람들이 표현하는 것 이상의 증상을 제 자신이 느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내가 환자로서 이 내 경험을 표현할 필요가 있겠구나 라는 생각에 도달했죠. 그래서 바로 정리를 하기 시작했어요. 제 증상을. 그랬더니 내가 교과서에서나 레지던트 때 환자 들어왔을 때 받았던 그런 교육하고는 다른 측면을 볼 수가 있었고, 이것을 그때그때 치료하는 것만이 파킨슨 환자들에게 삶의 질을 올릴 수 있다고 얘기할 근거가 되겠구나 라는 걸 느끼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환자의 입장을 깨닫게 된 게 바로 후기예요. 처음에는 파킨슨이 걸려놓고도 내가 환자인데 나를 환자로서 보는 게 아니라 의사로서 그 모든 나한테 일어나는 증상을 판단하려고 그랬는데, 이제는 환자로서 모든 거를 나의 일로 받아들이고 내 문제로 해결하려고 그러고 그 생각이 완전히 바뀐 거죠. 그러면서 내가 살아갈 이유가 있구나, 이런 거를 정말 환자나 환자 보호자들에게 이런 상황에서는 어떻게 하라고 얘기를 해줘야지 정말 이 병을 알아본 사람이 그 사람의 마음을 알아주듯이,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 제 생각과 사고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제가 이 책을 쓴 다음에 제가 모시고 있던 교회 목사님이 계세요. 이성희 목사님이라고 이제 은퇴하신 원로 목사님이신데, 그 목사님한테 원고를 갖다 드렸더니 너무너무 감동받았다 그러면서 이제는 명의가 아니고 명환으로서 역할을 하려고 그러는 것 같다. 정말 한마디지만 너무나 의미 있는 얘기를 저한테 전해주셨어요. 그게 제가 환자가 된 이후에 겪었던 심리적인 변화입니다. 매주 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닷새 동안을 병원 재활의학과에 작업치료하고 운동치료를 두 가지를 매일 합니다. 우리는 가능하면 병원 가까이로 월세를 얻더라도 병원 가까이 가서 살아요. 왜냐하면 제가 매일 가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 제가 수원의 빈센트 병원 재활의학과에 매일 가고 있습니다. 주로 어떤 치료를 하냐면 연하장애. 왜냐하면 제가 어느 날 왜 이렇게 사례가 잘 걸리는지 모르겠다. 그냥 뭐 물 먹고 밥 먹고 그럴 때마다 사례가 걸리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에 쭉 리뷰를 해왔었기 때문에 이건 틀림없이 연하장애다. 연하장애를 어떻게 고치는지 이것도 한번 치료를 받아야 될 것 같은데 그랬는데, 어느 날 재활의학과 벽에 포스터가 하나 붙었어요. 그래서 포스터를 봤더니 연하장애 학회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연하장애 학회가 있다니. 연하장애 학회가 있다는 거는 연하장애에 대한 연구들을 하고 있다는 얘기 아니냐 이거죠. 그래서 내가 재활의학과 선생님한테 얘기를 했더니 우리 연하장애 치료 코스가 있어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연하장애 확진을 위해서 검사를 했어요. 물을 한 모금 들이킬 때까지는 괜찮은데 두 모금째에서는 기도로 물이 들어가는 거예요, 일부가. 그래서 그렇게 사례가 걸렸던 거예요. 그래서 연하장애에 대한 치료를 시작한 이후에 이제 거의 사례를 안 들려요. 거의 치료가 된 거죠. 그 다음에 소리가 잘 안 나와요. 근데 나는 지금 소리가 잘 나오는 것 같죠? 근데 실제로는 제가 음악에 소질이 있다고 그러면 주로 성악에 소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 찬양대도 하고 어렸을 때부터 베이스를 맡아서 열심히 했었는데 음정을 못 내겠어요. 근데 딴 사람들은 다 괜찮다고 그러는데 나는 느껴요. 뭔가 음정 조절이 잘 안 돼요. 그리고 음식도 옛날에는 떡을 굉장히 좋아했는데 시루떡 같은 거는 뻑뻑해갖고 넘기지를 못해요. 연하장애가 완전히 없어진 게 아니죠. 그러니까 연하장애가 숨구멍을 막고 있는 성대가 이렇게 닫히면은 음식이 안 넘어가고 열리면은 들어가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들어가면 큰일이죠. 근데 그것만 역할을 하는 게 아니고 이 목에 있는 목하고 입에 있는 작은 근육들이 있어요. 이 근육들이 움직여야지만 음식이 내려가거든요. 그 음식을 먹는 근육에 약해진 거예요. 그 근육을 자극하고 매일 운동을 시켜요. 연하장애를 막으려고. 그 다음에 제가 아주 심한 척추 변형이 왔었어요. 책에도 사진으로 보여준 적이 있는데 머리가 이렇게 땅에 떨어지고 목이 이렇게 심하게 비뚤어지고 사람을 만나면 상대방의 발밖에 안 보여요. 머리를 들 수가 없어. 얼굴이 안 보여. 그 정도로 심하게 왔었어요. 그래서 제가 척추 수술을 명의 중에 한 명 아닙니까? 나한테 그런 환자가 오면 인정사정 없이 수술해요. 왜냐면 그 생활이 안 되잖아요. 목을 앞뒤로 수술해갖고 고정하고 교정을 해서 나사 받고 뭐 이래갖고 고정까지 하는 거예요. 그런 수술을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기 시작한 거예요. 근데 내가 그 수술을 해봐서 하는데 성공률이 굉장히 떨어져요. 그 다음에 수술하고 옛날 상태로 되돌아가면 좋은데 더 악화되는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는 나만 하는 경험이 아니고 다 같이 하는 경험이니까 척추하는 사람들은 내가 누구한테 부탁하기가 미안한 거예요. 아주 잘 됐으면 다행인데 내가 이거보다 더 나빠지면 그 사람 얼굴 볼 수가 없잖아요. 근데 내가 우리나라에서 척추 수술하는 사람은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 사람들도 날 다 알고. 그게 어떻게 부탁을 해요. 나 자신도 또 확실하지 않고 차일피일 미루다가 이러느니 물리치료라도 받자. 그래갖고 재활의학과 교수랑 의논해서 물리치료를 받기 시작했어요. 주로 마사지를 위주로 하고 스트레칭을 중심으로 해서 그 큰 근육하고 작은 근육을 나눠서 3개월이 지났는데 사람들이 다 날 보고 왜 이렇게 좋아졌냐고 그러더라고요. 나는 무슨 소리인지, 근데 확실한 거는 얼굴이 보이니까 좋아진 게 좋아진 것 같은데 얼만큼 좋아졌는지는 잘 몰랐어요. 6개월이 지나니까 거의 완전히 좋아졌어요. 내가 얼마나 후회했는지 몰라요. 그런 환자들을 한 번이라도 물리치료라도 해보고 수술을 할 걸. 그냥 발등밖에 안 보인다 그러니까 너무 딱해갖고 오히려 빨리빨리 수술해줬지. 근데 정말 하나님이 주신 교시 같아. 그런 환자들 그렇게 서둘러서 수술하지 말라는. 하여튼 이런저런 경험들을 환자의 입장이 되면서부터 더 깊이 깨닫고 또 실행하게 됐죠. 파킨슨병은 말씀드린 대로 불치병입니다. 정말 어떻게 보면 답답한 병이긴 하지만 보통 암 환자들은 치료가 되든 안 되든 치료법이 있어서 치료를 하고 좋아지면 좋아지는 거예요. 이거는 끝도 없이 기다려야 돼요. 정말 하나님이 자기 데려가기 전까지는 무슨 증상이 나오든 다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좀 암담하죠, 생각하기에는. 근데 그런 새로운 증상이 있을 때 불치병이라고 포기하고 놔두면 빨리 죽어요. 왜냐하면 그 증상들이 겹쳐지고 겹쳐져 갖고 나중에 뭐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악화돼 버리면. 그러니까 일찍이 포기하면 일찍이 가요. 근데 그거를 하나하나 끝까지 해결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뭔가 하려고 그러다 보면 하려고 그러면 하루가 빨리 가잖아요. 그런 식으로 생각보다 진행이 빨리빨리 진행이 돼요. 그리고 나름대로 만족이 생기고, 사실 암은 없던 증상이 생기면 그건 위험한 거예요. 재발했거나 딴 데 또 암이 퍼졌거나. 근데 이거는 증상이 생긴다는 거는 아직도 이 병이 내 몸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그때 그걸 포기하지 말고 열심히 치료해서 자기의 삶의 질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삶의 질을 살려서 열심히 살아나가는 게 중요하고, 처음에도 얘기했지만 그렇게 살아나가다 보면 수명이 연장되고, 그러면 그 사이에 틀림없이 치료법이 나옵니다. 지금 제가 생각하기에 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 치료법이 있는데, 첫째는 줄기세포 이식술이 그래도 가능성이 있어요. 지금은 어떻게 줄기세포를 뇌에다가 넣어주느냐, 그거에 대한 확실한 프로토콜이 없어요. 방안이 제시가 되지 않고 이 사람 다르고 저 사람 다르고 그러는데 그런 것들이 있고, 또 하나는 파킨슨 병을 가진 사람들한테는 특수한 염색체가 있어요. 염색체 변형을 일으켜서 치료할 가능성이 있어요. 근데 이런 가능성은 날이 갈수록 더 확실해집니다. 그러니까 그때까지 버티세요. 포기하지 말고. 제가 드릴 수 있는 희망의 가능성 이야기는 이것까지입니다. 포기하지 마라. <laughs>